뽀로로! 공룡 닥터 뽀로로! 엄살대왕 스피노사우루스!
꼭꼭 숨어라 지느러미 보일라. 흐짜! 야무지게 먹어야지. <laughs>
공룡 상식! 이름 스피노사우루스! 사는 곳 강가! 악어처럼 길쭉한 주둥이, 뾰족한 이빨로 물고기를 사냥해요.
다시 사냥을 시작해볼까? 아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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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휴, 그래서 등을 다치게 된 거예요.
저런, 많이 아프셨겠어요. 한번 볼까요?
그럼.
음, 다행히 살짝 찢어진 거라 꿰매면 될 거예요. 닥터 뽀로로에겐 문제없죠. 크롱조수, 수술실 준비 부탁해.
그럼.
수, 수술!
걱정 마세요. 간단한 수술이니까 금방 끝날 거예요.
세, 생각해보니 별로 안 아픈 것 같아요. <laughs> 이만 집에 갈...
거봐요. 지금 치료하지 않으면 다친 부위가 더 찢어질 수도 있다고요.
네! 그럼 안 아프게 해주세요. 안 그럼 울어버릴 테야!
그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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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물론이죠. 저희만 믿으세요.
살려주세요.
아, 등을 수술할 거라 엎드리셔야 해요. 크롱조수, 환자가 무서워하니 앞발을 꼭 잡아드려.
그럼.
무서워.
그럼, 그럼.
고, 고마워.
우와, 정말 커다란 골판이야. 공룡 상식! 스피노사우루스의 등에 멋지게 솟은 골판은 등뼈가 길게 자라면서 생긴 거예요. 커다란 골판 때문에 몸집이 더 크고 무서워 보이죠? <laughs> 음, 뼈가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꿰매야겠어. 쉽게 여기요. 음.
아, 아파!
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. <laughs> 먼저 소독할게요. 이제 꿰맬게요. 따끔해요. 짠! 다 됐어요. 휴, 워낙 커다란 골판이라 오래 걸렸네요. <laughs> 고생하셨어요. 환자분도 고생 많았어요. 어? 어라, 잠들었잖아. 그렇게 아프다고 난리를 치더니. <laughs> 역시 닥터 뽀로로의 수술 실력은 최고라니까요. 뽀로로의 공룡 진료 카드! 이름 스피노사우루스. 증상, 사냥을 하다가 나뭇가지에 등을 찔림. 진단, 등에 달린 골판이 찢어짐. 치료, 상처 부위를 꿰맴. 공룡 치료 끝! <laughs> 뽀로로 병원놀이 동화 시즌 투. 찌릿찌릿 이가 아파요.
맛있다. 아야.
어? 왜 그래?
아야, 이가 너무 아파. 아. 어? 이가 까매.
치과에 가야겠다.
뭐? 치과? 아.
안녕하세요. 어디가 아파서 왔나요?
이가 찌릿찌릿 아파요.
저런, 선생님이 입안을 살펴볼게요. 크게 아 해볼까요?
아.
아이고, 충치가 생겼네요.
아, 충치가 있다고 해요?
음식 먹고 이 안 닦으면 입속 세균이 이를 썩게 해요.
와, 먹을 게 많아!
이를 썩게 하자.
웽, 그럼 어떡해요?
선생님이 안 아프게 입속 충치를 없애줄 거예요.
자, 크게 아 해볼까요? 아...
우선 이에 낀 음식물 찌꺼기를 없애줄게요.
어? 안 돼!
이제 충치가 생긴 부분을 파낼게요.
으아.
잘 참았어요.
네, 생각보다 별로 안 아팠어요.
자, 이제 구멍난 이를 메꿔야 해요. 어떤 색으로 메꿔드릴까요?
음... 으아! 제 이랑 똑같은 색으로 해주세요.
구멍난 부분을 쏙 메꿔줄게요. 자, 다 됐어요. 오물오물 태 해볼까요?
으... 태!
거울 한번 볼래요?
우와! 이제 안 아파요. 선생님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앞으로 충치가 생기지 않게 치카치카 잘해야 해요.
네.
자, 이제부터 치카치카 하는 법을 알려줄게요. 먼저 앞니를 치카치카.
앞니 치카치카.
다음엔 안쪽 어금니를 구석구석.
어금니 구석구석.
마지막으로 혀를 슥싹슥싹.
혀 쓱싹쓱싹.
오물오물 태.
태.
치카치카 끝.
아이 상쾌.
치카치카는 하루 세 번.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난 뒤 꼭 깨끗이 해요.
네, 선생님.
<laughs> 뽀로로 병원놀이 동화 시즌 투 에치 에치 감기에 걸렸어요. 음, 오늘은 조용하네. 어? 아, 선생님, 아픈 환자들이 많이 왔어요. <coughs> 한 명씩 들어오세요. 아치, 자꾸 콧물이 나요. 음, 어디 볼까요? 아이쿠, 콧물이 꽉 찼네요. 조금만 참아요. 음.
자, 다 됐어요. 어? 우와, 코가 뻥 뚫렸어요. <laughs> 코감기약도 처방해줄 테니 잘 챙겨 먹어요. 네. <laughs>
기침이 계속 나요.
음, 목 안을 한번 볼까요? 크게 아,
아,
음. 아프게 하자! 이런 감기 바이러스 때문에 목이 많이 부었네요. 목에 약을 뿌려줄게요.
우와, 목이 안 아파요.
선생님, 환자가 많이 아픈 것 같아요. 어, 어, 어디 보자.
너무 좋아요.
열이 높네요. 청진기를 대볼게요. 아이코, 열감기에 걸렸군요. 주사를 맞으면 금방 나을 거예요. 해열제를 넣어줄게요. 따끔. 다 끝났어요. 아주 잘했어요. 자, 얼음찜질 해줄게요. 약도 줄게요. 아,
아,
한숨 푹 자면 다 나을 거예요. <laughs> 좀 어때요?
어,
열이 내려갔네요.
나아졌어요. 선생님, 감사해요.
다 나아서 다행이에요. 뽀로로 병원놀이 동화 시즌 투! 차례차례 건강검진을 해요. 자, 이건 병원 수첩이에요. 우와! 검사를 받고 나면 수첩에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. 그럼 출발해볼까요? 출발!
우와, 기린이다.
나도 기린처럼 키 크고 싶어. <laughs> 이곳에선 친구들의 키와 몸무게를 재볼 거예요.
음, 몸무게도 재요?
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건강한지 알아보는 거니까 걱정 말아요. <laughs> 어짜. 좋아요. 몸무게 쟀고 키를 재볼게요. 음, 백삼 센티미터네요. 야호! 저번보다 더 컸다!
조금만 더.
까치발 들면 안 돼요.
힝.
친구의 몸무게는 비밀. 네. 모두 잘했어요. 자, 스티커를 나눠줄게요.
우와!
우와. 자,
우와, 스티커 또 받고 싶어. 내가 먼저 받을 거야.
어, 와, 어, 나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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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.
자, 이게 뭘까요? 숫자 오요. 이번엔 좀 어려운데 이건 뭘까요? 음, 비행기? 오, 눈이 아주 좋네요. <laughs> 자, 자, 또 모았다. 음, 자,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손을 들어요.
네.
음.
어, 이쪽이요.
딩동댕. 음, 음.
이쪽, 여기, 여기.
아주 잘 들리네요. 자,
야호! 검사 완료.
자, 크게 숨을 쉬어봐요. 음.
아,
입도 크게 벌려볼까요?
아.
음, 잘했어요. <laughs> 아주 건강해요.
<laughs> 마지막 검사까지 완성!
완성! 우와, 스티커를 다 모았네요. 참 잘했어요. <laughs>
건강검진 너무 재미있었어요.
또 받으면 안 돼요? 뭐라고요? <laughs>